안녕하세요. 진주행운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요, 사계절 힐링의 섬 경상남도 남해입니다. 남해군 이동면에 도로를 접한 농림지역 내의 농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주변 시세 대비 아주 저렴하게 나와서 매물 소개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현장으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농지 매물 위치가 있는 곳입니다. 자, 이곳은 경상남도 남해군 이동면 초읍리라는 곳입니다. 바닷물이 한참 지금 밀물이라 물이 많이 빠져나간 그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토지는 지금 바로 이 바다 이곳에서 약 700m 거리에 직선 거리에 있습니다. 소개해드릴 토지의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물끼지 않아서 밭으로도 충분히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지금 현재로도 논농사를 짓지 않고 꽃나무가 심어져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 지금 바로 이 부분입니다. 토지의 경계는 이렇게 두둑을 기준으로 해서 아래쪽으로 지금 이 부분 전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량 진입 아주 수월한 현황도로 아주 넓게 접해져 있습니다. 해당 토지의 용도 지역은 농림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답인데 주변의 토지들은 다 이렇게 논농사를 짓고 있는 분도 계시고, 밭으로 사용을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자, 저희 토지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물이 전혀 끼지가 않습니다. 잠시 후에 토지 안으로 들어가서 그 부분 다시 한번 더 정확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토지에 꽃나무가 심어졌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부 이렇게 보시면 얼핏 보면 맨드라미처럼 보였는데 맨드라미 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일부가 이렇게 심어져 있는 모습 보여집니다. 자, 토지 경계는 이렇게 두두 요 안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의 면적은 2638.1제곱미터로 해서 798평입니다. 두 평이 모자라는 약 800평에 가까운 토지가 되겠습니다.
오늘 토지 마지막 부분에 이런 수로 옆에 이런 모습입니다. 토지는 직사각형으로 이렇게 농지는 되어져 있습니다. 해당 토지는 옆에 이웃 토지보다는 약 한 80cm가량 이렇게 높습니다. 자, 물 전혀 끼지가 않고 이렇게 보시면 지금 바닥에 그 멀칭을 해서 지금 이 나무를 심어 놓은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지금 바닥에 지금 비닐 작업 해놓은 게 지금 다 보이거든요. 안에 들어가서 보셔도 뭐 땅이 질퍽거린다거나 그런 느낌 전혀 없습니다. 토질도 아주 포실포실 아주 좋아 보이고 습하지 않습니다. 해당 토지 안으로 차량도 진입이 아주 수월하겠습니다. 지금 시멘트 포장이 저희 토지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진입로까지 포장이 다 되어 있고, 이렇게 안쪽으로도 보시면 지금 얼마 전에 이 부분은 지금 풀을 지금 벤 듯한 이런 느낌인데 전혀 이게 지금 땅이 질퍽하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과실수 심어서 뭐 과수원이나 아니면 묘목을 키우는 그런 토지로 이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토지는 주변 시세 대비 좀 저렴하게 나온 그 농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주인분께서 약 한 14년 전에 이 토지를 매입을 하셨습니다. 그때 매입 가격보다 약 4천만 원 저렴하게 내놓으셨습니다. 매매 금액 6,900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진주 행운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